안녕하세요. 맛집 추천 및 커뮤니티 사이트인 FORKLOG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로그인 화면입니다. 여기서는 사용자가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. 우측 상단에는 회원가입 페이지로 이동하는 링크가 있습니다. 아래쪽에는 이메일 및 비밀번호 찾기 링크가 있습니다. 먼저 회원가입 화면입니다. 이곳에서는 이메일, 비밀번호, 주소 등 여러 정보들을 입력하여 회원가입할 수 있습니다. 이메일 입력 시 이미 사이트에 등록되어 있는 이메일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와 같이 기존 사용자의 이메일과 중복되면 해당 이메일로 회원가입하는 것을 방지합니다. 기존 회원 이메일과 중복되지 않을 경우 해당 이메일을 사용하여 회원가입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카카오 우편번호 서비스를 이용하여 검색을 통해 사용자의 거주지 주소를 입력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와 같이 사용자의 거주지 주소를 간편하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이메일 비밀번호 찾기 기능입니다. <clears throat> 비밀번호 찾기 버튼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최초 가입 시 기재한 이메일 및 휴대전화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비밀번호 찾기 버튼을 누르면 임시 비밀번호가 이메일을 통해 전송됩니다. 이 임시 비밀번호를 이용하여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사이트의 메인 페이지입니다. 화면 가운데에는 음식점 광고 사진을 보여주는 곳입니다. <clears throat> 화면 왼편에는 검색하고자 하는 지역과 음식 카테고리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. 이와 같이 특정 지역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. 음식점 카테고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면 아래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검색 조건에 해당하는 음식점 목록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브라우저에서 현재 사용자의 위치 권한 접근 허용을 설정하면 사용자의 현재 위치 주변의 음식점이 검색됩니다.
이와 같이 현재 사용자 주변의 음식점 목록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추천받기 버튼입니다. 사용자에게는 특정 음식점을 즐겨찾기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이 즐겨찾기 된 음식점의 카테고리와 동일한 다른 음식점들을 추천하는 기능입니다. 이 버튼을 클릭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사용자에게 추천 음식점 목록이 뜹니다. 이 기능은 로그인한 사용자에게만 제공하는 기능입니다. 음식점 카드 중 하나를 누르면 해당 음식점의 상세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음식점 상세 페이지입니다. 화면 가운데에는 해당 음식점의 사진 5장이 보입니다. 이미지 슬라이드 방식으로 특정 시간이 지날 때마다 자동으로 다음 이미지로 넘어갑니다. <coughs> 또한 양쪽 화살표를 클릭을 통해 사용자가 수동으로 원하는 사진을 볼 수도 있습니다. 이미지 슬라이드 아래에는 해당 음식점의 정보를 나타내는 공간이 있습니다. 또한 카카오맵과 연동하여 해당 음식점의 위치를 지도를 통해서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. 한편 음식점 정보 공간에는 즐겨찾기가 있습니다. 이를 누르면 마이페이지에서도 즐겨찾기한 음식점을 모아볼 수 있습니다. 한 번 더 클릭하면 즐겨찾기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. 아래에는 별점 리뷰, 자유 댓글, 블로그 리뷰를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먼저 별점 리뷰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곳에서 음식점에 대한 별점 리뷰를 게시할 수 있습니다. 리뷰들을 최신순과 추천순으로 정렬하여 보실 수 있습니다. 별점 리뷰 작성 시 이미지도 여러 장 게시할 수 있어 이미지 슬라이드 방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리뷰 작성 버튼을 클릭하면 로그인한 사용자가 별점 리뷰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자유 댓글입니다. 로그인한 사용자는 자유롭게 음식점에 대한 댓글을 이곳에서 작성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기존 댓글에 대댓글을 달 수도 있습니다. 특정 댓글에 좋아요를 누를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블로그 리뷰입니다. 이곳에서는 실제 인터넷에 게시된 해당 음식점에 대한 블로그 리뷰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링크를 누르면 실제로 해당 블로그로 이동하여 리뷰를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오픈 채팅 화면입니다. 이곳에서는 이 사이트의 회원들끼리 실시간 채팅을 나눌 수 있는 곳입니다. 기존 다른 회원들의 채팅 내역을 보실 수 있고 여기에 채팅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.
다음은 My Page입니다. 이곳은 현재 로그인한 사용자의 개인 공간으로 즐겨찾기한 음식점 목록, 사용자가 단 별점 리뷰 및 내 정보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. 먼저 즐겨찾기입니다. 여태까지 현재 사용자가 즐겨찾기한 모든 음식점들이 나옵니다. 다음으로 별점 리뷰에 가면 현재 사용자가 이제까지 단 모든 별점 리뷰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별점 리뷰를 수정 또는 삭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여태까지의 별점 리뷰들을 최신순과 추천순으로 정렬할 수 있습니다. 내 정보 탭입니다. 여기서는 사용자가 닉네임, 비밀번호 등 각종 개인 정보를 수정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아래에는 회원 탈퇴 버튼도 있어 회원 탈퇴도 가능합니다. 이상으로 맛집 추천 커뮤니티 사이트 포크로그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